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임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당시 다른 원피스 악마의 대배틀! 오늘은 바로 저 뒤에 보이십니까? 크레이스! 바로 미친 특집입니다!
크래쉬!
우후!
예, 특집이라니!
자, 미친 특집이 무엇이냐? 오늘은 여러분들 좀 색다른 대배틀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캐릭터를 고르지 않을 겁니다.
응?
아니?
어? 안 고른다는 건가?
리얼?
<laughs>
왜?
야, 룰부터가 미쳤는데?
오늘은 캐릭터를 고르지 않습니다. 대신
대신
저희가 쓰고 있는 이 악마의 열매 모드의 능력에 있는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미치도록 쓰고 싶은 능력들을 마음껏 쓸 수 있죠. 하지만 저희는 이미 그 능력들을 골라놨겠지요.
오! 제한 없이! 당연하지.
자, 그러면은 소개를 하면서 한 명씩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골라놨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알아라. 네.
좋습니다. 가끔 이렇게 느리게 말아보고 싶었어.
제발요.
내가 원래 말을 좀 빨리 하잖아.
아, 맞아.
좋았어.
좋습니다.
그 정도 아니야. 뭐 네가 듣기에는 그렇다는 거야? 아, 오케이. 그러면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우리 대장을 까네.
자, 이제 카모님 이렇게.
설명. 아, 아니에요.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 능력을 먼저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골라본대. 자, 뭐야 이거? 왜 이걸 누가 라이고로? 아, 구독이구나 이거. <laughs> 구도인데 그냥.
예.
자, 일단 제가 고른 능력 8가지입니다. 월보, 카우터리, 엔테이, 라이고, 우르스스 쇼크, 철호볼, 의술, 방전. <laughs>
와, 에바야.
야, 이건 말 그대로 미쳤어!
에바 참치.
말 그대로 미쳤어!
절대 오늘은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날아갑니다.
아니, 사장님, 이 기술 하나하나가 다 거슬리는 기술밖에 없어. 8개 중에.
정말 대단하군.
자, 일단은 그러면은 제 능력은 소개했으니까요. 바로 카모님 능력 고르면서 골라보도록 하죠. 자, 본인 능력 혹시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아, 제 능력 같은 경우는 이제 카몬의 인성과 또 카몬의 두뇌, 전자 두뇌를 합쳤다. 예, 보시면 압니다. 카몬 에디션 2018 버전입니다.
아! 와, 근데 색깔이 되게 알록달록하네. 자, 레인템포 이거 우츠미치죠.
그쵸, 알고 들어갑니다. 네.
그 다음에 지옥의 불을 갖고 왔어. 그 다음에 하오쇼크, 운석, 페드오, 뭐 날리는 걸 두 개나 넣었어.
와!
와, 나쁘다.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오늘 열매 스위치 못하거든요, 저희 오늘. 저희 오늘이
와.
그래.
능력자가 아니라 능력을 진짜 가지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능력자 스위칭을 안 합니다.
개쩔죠?
아이스볼까지. 야, 이거 진짜 미쳤네 얘는. 야, 얘한테 걸리면 그냥 오늘 서울 구경 다, 여기 이거 사이시티 구경 다 하겠다.
예, 다 볼 수 있어요. 저 만나시면.
<laughs> 자, 그러면은 다음 켄지님 바로 한번 어떻게 고르신 건지 한번 간단한 설명과 함께 한번 보도록 하죠.
이게 원래 뭔데?
메이고, 직원, 와, 카이신의 히드라, 메로메로멜로, 카운터쇼크, 야타노 카가미의 지옥의 불 이분도 있네요.
하하하.
뭐야, 어떤 밸런스죠 이거는?
제 능력으로 이제 말할 것 같으면은 이제 원피스 모드의 단일기 최강기입니다.
단일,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메이고의 직원.
이야. 오.
오, 그러네. 1인 타겟 기술들이 주를 이루고 있네요. 야, 근데 와, 불결하고 뭐 독, 뭐 저 뭐야, 여기 독도 있네. 구속 다 있어. 그리고 야, 이거는
<laughs>
야, 진짜 저
의외로, 예. 근데 이거 현정이 뭔가 제가 알기로는 1인 타겟 기술 그렇게 잘 맞추는 거를 못 봤거든요.
아, 여기서 이제 경험으로 인해서 이제 저의 경험치가 쌓이는 거죠.
맞지?
그렇군요. 실전 파라 좋습니다. 실전에서 경험치를 쌓아보시지요. 자, 그러면은 자또님 한번 골라보도록 보도록 하죠. 자, 능력.
네, 저는 간단히 얘기하자면은 의술 종합 세트입니다.
네. 뭐야 이거? 아!
왜 의술 종합 세트냐? 자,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
에바 참치.
자, 여러분들 환자를 위한 스위트룸 아이스에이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와.
와,
그리고 수술할 수 위한 마취제 파라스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각종 침들 속성으로 불, 얼음, <laughs> 그리고 별똥별 독. 자, 그리고
와, 견문색 팩이야. 뭐야, 유일하게 가져왔어.
이거 에바 참치.
메가 약이라고 무장색 폐기도 준비를 해놨고요.
이야,
그리고 제가 의사기 때문에 야근에 좀 힘쓰라고 저희 견문색 폐기까지 준비해놨습니다.
와, 대박.
빡세다.
빡세 빡세.
얘 빡세다.
야, 무장색 팩 이거 떨궈지나 아이템이? 바닥에?
아니, 안 떨어져요.
그래?
몰라요.
예.
아깝다. 아니야, 드랍 되지 않나?
야, 근데 얘,
무장, 아, 안 되는구나. 능력이지 참.
뭐 우승 후보야, 쟤 자또 지금.
이게 우승 후보야. 근데 난 파괴력은 크게 없어 보여. 말 그대로 유틸성이랑 구도, 아, 구도래.
맞아, 맞아.
저거 뭐야, 딱 저거네. 구속이네.
네, 그리고 또 단점이 있는 게 저는 저항 기술이 없습니다.
야,
오직 컨트롤로 승부합니다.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아니 근데 견문색이 있잖아. 뭐 없는 척하고 있어. <laughs>
<laughs> 이거 들켜버리네.
야, 무적기 들고 나서 자기는 저항기가 없대. 필요 없다겠지. <laughs> 야, 진짜,
<laughs> 견문색이
그렇죠.
어?
있으니까.
이렇게 맞췄습니다.
야, 진짜, 어? 말을 꼬아서 하다니. 자, 그럼 다음 마지막 꼬마. 얘는 이제 꼬마 같은 경우에는 능력 관련해서는 이해도가 많이 낮을 텐데 과연 어떤 능력을 골랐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좀 보면은 이제 무난무난한데, 야, 끌어오기에 긴급 탈출에 하오쇼크, 개성에 엔테이, 만트라, 야타노 카가미. 이쪽도 어찌 보면은 이제 너무 믹싱, 그러니까 뭔가 애매하네요. 예, 뭔가 좋다고는 예, 딱 중간입니다.
섞어놨어. 엄청 섞어놨어.
뭔가 섞어놨어요.
중도의 맛이야.
딱 오늘 라자바바라 컨셉이에요 오늘.
뭔가 센 건 센지도 약한지도 모르겠다.
나잡아봐라 컨셉.
오.
그러다가 진짜 안 잡혀가지고 분량 안 나오면은,
맞아. 그리고 갑자기 갑분싸가 되거든?
<laughs>
시간이 질질 끌리면은?
헐, 생각 못했네.
아니, 이걸 생각 못하면 어떡해, 이걸.
헐.
<laughs>
야, 너도 만만치 않아. 넌 뭐야. <laughs> 야, 에너지 호르몬 도망가겠다는 의시고, 견문색 팩이 알아서 그냥 때려보라 이거고, 무장색 팩인 사실상 지가 유리하면 이제 아이스에이지 걸고 때리겠지, 페어사이트라.
<laughs>
아유, 원래 제가 양심 없애가지고 카부토알이 9개 정도 넣으려고 그랬는데 참았습니다.
와, 오케이.
와. 야, 이거 구독, 야, 나왔다, 그거 나왔다, 구독 나왔다, 구독 나왔다.
구도 나왔네 이거. 상남자.
나왔어, 나왔어.
야, 이 앞에 처음부터 나 솔직히 졸렬인 줄 알았는데 네가 양반이다.
아, 내가 양반이었네.
양반이야, 양반. 양반이야, 양반. 야, 이거 우린 버선 신고 이거 신어야 돼 이거 우리 이제.
그래, 그래.
아, 그래야 돼.
아하.
자, 그러면은 바로 갑시다. 그 다들 스위칭 하시고, 오늘 따로 능력은 안 뽑으니까 그냥 하시면 되고요.
네네.
스위칭도 따로 안 합니다. 그리고
네.
그렇군요.
아 맞아, 방어구가 조금 이제 오늘은 특별한 거 아시죠? 일반 방어구로 갑니다 오늘.
오야, 오야, 인챈트가 안 돼 있어.
네.
이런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야, 근데 이거.
평타가 진짜 세게 들어오고요.
네.
그 다음에 능력 데미지도 빠르게 빨리 들어올 겁니다. 많이. 1등 자리.
알아라.
자, 일단 여기 보면은 야, 우승자의 나중에 자리인가 보네. 자, 미친 특집에 맞게 여기서 마지막을 할 수 있겠구만.
와우. 여기 내가 올라가겠다.
이동기 있어요.
맞죠?
이동기. 예, 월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전장 이동을 제가 칠 테니까 바로 TPO 시켜드릴게요. 뿅.
네.
자, 그러면은 킬타임은 3분 뒤로 하겠고요. 바로 흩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뿅.
Let's get it!
뭐야? 야, 나 때린 줄 알았는데, 얘 에너지를 줘버리네.
파이어!
이거 혹시 그린라이트야?
하하.
모스부호야? <laughs>
제가 이래봬도 명의입니다. 명의사.
아, 명의. 야, 근데 나도 있는데, 의술. 하하하하.
아, 저는 현실적인 의사입니다. 저는 저렇게 한꺼번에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못 고치거든요.
그렇구만. <laughs> 아, 미안.
아!
아이고, 이게, 에취!
아, 잠깐만.
에취! 에취!
아!
<laughs>
사인님 혹시 감기 걸리셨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그러니까, 주사 한 방만 더 맞아야겠다. 야, 뭐야.
아, 일단 기다려보세요. 제가 수술 내줄 테니까.
아, 야, 잠깐만, 이거 좀
일단
야, 저 빨리 고쳐야
이상한데?
마취 감기 계시고요.
야, 잠깐만. 야, 마취가 너무 강력하잖아. 잠깐만, 구속.
자, 일단은 제가 한번 치료를 해볼게요. 일단은 불을 잘 대주.
에취! <laughs>
어때요? 저 감기가 나으시는 것 같아요, 사인님?
아니야, 감기가 안 났어, 지금. 으아취!
잠깐만, 그러면은 이걸, 오야! 잠깐만, 엔테이로 이거 매직도 튕길 수 있네? 야, 몰랐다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너 나한테 뭘 자꾸 주입하는 거야? 내 몸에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저리가.
일단은 정신 차린 거 보니까 다 나으신 것 같군요. 아, 뵙겠습니다.
뭐야, 방금 우리 머리 위에서 타트가 날라왔다고. 내가 정신병.
아, 방금 그거 운석이에요, 운석!
아닌가? 아니야, 운석이 아니야. 멍청아, 너는 정신병 걸렸냐? 왜
<laughs>
하트가 운석으로 보이는 정신병에 걸린 거야?
사실 내가 매드 의사다.
아, 매드구만.
미친 의사지.
미쳤어, 진짜. 오, 미친 특집이야.
<laughs>
아, 까까까. 나도 한 비침 한다고.
이봐, 거기서 자꾸 나를 지시하지 말라고.
메로 메로 멜로.
허이엇!
아, 아깝다.
하하하하하하. 뭐야 이 녀석은. 내취!
왜? 나 지나가고 있었는데 왜?
지나가면 한 대 맞아라!
왜?
아직 킬타임이 아니니까 특별히 살려주도록 하겠다.
에이!
1분 남았군. 1분 뒤에 내 눈앞에 나타나 있는 녀석 바로 폭주 모드로 갑니다.
아, 왜 때리고 그래?
야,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저항.
자, 일단 어쩔 수 없는 게 저는 일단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카부토아리, 엔테이, 라이고, 우르수스 쇼크, 초로볼, 의술, 방정까지! <laughs>
와, 근데 저항이 사이님이 많으시네요. 잘 쓰세요. 카모니가 저 방금 파포 썼는데 저 반피 달았거든요.
<laughs>
걱정 없이 되겠구만.
좋았어. 일단 이 초로볼은 정확히 저걸 잡아야겠어. 타겟팅을. 이거 바닥에 깔아보면은 나한테도 독에 저항이 없어서 나도 당하니까. 잠깐만, 꼬마 이 녀석 건방지게. 어? 어? 그럼 나를 보스를 죽인다고. 어디 갔어 꼬마. 이 녀석 멤버가 되고 나서 상당히 판을 치고 있어. 어? 자식! 일로와!
와, 이거 뭐야?
이야!
이렇게 빨리 와! 왜?
허!
잠깐만요.
킬타임은 시작되었다!
잠깐만요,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laughs> 킬타임은 시작되었다고.
사장님! 아이고, 사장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일로와. 잘못하면 맞아야지.
사장님, 사장님.
아추!
맞아, 먼저부터 연합이 끌고.
아이, 사장님!
슉!
넌 뭐야, 넌!
슉!
어? 나 죽어가는데 안 도와?
슉!
너를 여기 이게, 뭐야, 꼬마 어디 갔어?
어, 뭐야? 니가 대신 맞아! 아! 예. 예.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들.
안돼, 안돼.
환자분들 정신 차리세요.
날아간다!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군요.
오지마!
응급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거 응급조치.
어, 뭐야! 오! 의술! 야, 블리자드 데미지 뭐야? 에바, 에바.
자, 이 자식 카몬이 안 되겠어.
어.
너 나 한 번 더 죽을 뻔했다. 나 견문색 썼어 지금.
하! 빠세! 아, 뭐야?
사장님!
왜?
사인님 타이밍이 안 좋네요. 저.
사또 겸손했대, 겸손했대.
와, 진짜 나 저항기가 없으니까 이거
나이스! 견문색 쓴 거야?
예,
아싸!
써버렸다고.
내가 빠졌어.
게이드!
너 아무래도 안 돼.
자또! 자또 광타 1라운드 잘 가시고요. 냄새가 나네요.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어. 수술이.
퍼!
아니, 화장실 갔다 오면 피가 40밖에 안
오!
메로 메로 멜로.
돼.
차!
오! 야, 일단 도망가야겠어.
와, 대장 잘 가!
호르몬 주사. 호르몬 주사! 어때요? 제 블리자드의 맛 엄청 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맵다니 이 정도는 아직 간지러운 정도지.
그렇군요. 아, 그래도 겨울에 동상 걸릴 수 있으니까 빨리 따뜻한 옷 입고 나오십시오. 솔직히 그거 너무 춥습니다.
넌 말이 너무 많어, 사또야.
일로 와서 칼을 맞대는 게 어떤가? 저.
잠깐만, 우리는 그렇게 이런 사이 아니지 않나?
좋습니다.
하!
잠깐만, 하우소크!
하!
아, 이거.
광탈 가자! 독 가자! 좋아서! 오면 죽어. 나도 아까 죽을 뻔했다고. 피 한 줄 남고. 잠깐만. 근데 블리자드가 상상 이상 데미지다.
좋았어.
저번에도 느꼈지. 어우, 이 자식이.
메로 메로 메로.
니용?
어!
<laughs> 니용?
어허!
파세!
히드라!
파세!
어!
헤이!
크라이신!
하! 독이나 먹어라!
비건!
나이스! 지금이다.
어! 아!
잘 가라!
뭘?
퍼스트 블러드!
아!
아!
메로 메로 멜로!
팍!
와야! 나 이 죽음을 목격했지.
아! 너무 아파요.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어. 상당히 정신병에 걸린 것 같군. 지금 그것 때문에 무고한 시민이 죽었어. 내가 용서할 수 없다.
일단 이술을 빼야겠어.
내가 명의로서 완벽하게 고쳐주도록 하지. 그 썩어빠진 정신 상태를. 아! 데미지 뭐야?
봐봐! 방전 데미지 감당할 수 있겠어? 잘 가라고!
와!
잘 가라고! 어디 갔어?
호르무자.
뇨?
아무래도 안 되겠어. 당신에게는 마취가 아직 필요해. 마취 파란색!
차! 아, 나의 독마취를 먹어보는 게 어때?
안 돼. 그거는 마약이잖아.
이야!
오늘 마약을 싸게 약국처럼 싸게 팔려고.
야! 죽어라! 자!
안 돼!
야!
피를 좀 깎아놔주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얘들아, P33 남았다. 사인님 마인구 있다.
안 돼, 날먹당할 수 없어.
찾았다!
야!
저항기를 써라, 사이. 저, 뭐야? 어?
헤헤헤헤.
뭐야?
아하!
자, 일로 와봐. 한 번 더 가.
하하!
일로 와봐, 야! 일로 와봐. 이거 맞아봐. 사비스!
아! 사이시티 구경.
뭐야?
나가간다.
야, 꼬마. 니한테 방금 팀 환자 했지?
그쵸?
기성말로. 네가 한번 싸이를 이겨봐라. 난 모른다.
이렇게 빼는 거야? 우리 둘이 싸우기로 했잖아.
아, 나의 주축 기술을 싸이님이 막았잖아. 내 주기술은 저거야.
아, 잠깐만! 나 진짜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잠깐만, 잠깐만.
꼬마군?
영혼의 불 안 맞네?
꼬마군?
네, 왜 그러시죠?
아까 나를 죽인다 하지 않았나?
사이. 아, 오케이, 좋아요.
창파!
으아!
덤비시죠.
파세! 독 걸렸죠?
아, 빡센데?
아, 아니네? 잠깐만, 검은색!
잠깐.
오케이!
뭐야?
검은색, 검은색!
이거 뭐야?
검은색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만히 지금이야.
야, 나도 당했어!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 대박이다.
야, 뭐야, 나 말고 누가 카부토아리 갖고 있었어?
네, 저는 운송했습니다.
우와! 아, 맞다. 견문색이지. 아, 까비.
아, 잠깐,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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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에헤헤. 이제 언제 끝날까? 독 걸렸네요. 잘 가시고요.
이 승부 내가 끝내겠다.
잘 가시게.
잠깐만, 이거 태워야 돼, 태워야 돼. 뭐, 어디까지 따라갈 거야, 저거!
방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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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운송 뭐야? 아, 맞다, 운송. 오! 그래, 그래. 완벽한 완승을 지어줄 거다. 독병? 아, 까비.
지옥의 불.
아! 잠깐만. 이봐.
에테이!
까먹군? 이럴 필요 없다네.
아, 오늘 마이크 진짜 많이 나가네. 무슨 일이야 이게.
너가 승분해가지고 다리를 오지게 떠나보지.
아하, 이거. 네, 그만. 이번 1라운드. 앙! 야, 저 이거 뭐야?
안돼.
치즈볼 뭐야? 치즈볼 뭐야 이거?
물을 찾으러 떠나는 여행. 아하.
고마야, 멍 때리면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하!
고마야, 멍 때리면 안 되지. 내가 이길 수 있잖아.
야, 꼬마야, 나한테 팀하지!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너 나랑 팀은 아니야.
야, 꼬마야, 나보고 팀하지 했어, 가문아.
아이스볼.
와, 야, 이걸 반해,
진짜?
바로
사장님?
바이, 안녕.
이거는 뭐 거의,
와, 나 진짜 피었다!
우주!
테러리스트. 좋았어. 좋은 판단이었다. 내가 바로 달달한 엿 하나 보냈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니, 엿을 보냈다고 제가 긴말 답으로. <laughs>
아, 진짜야? 아. <laughs> 잠깐만, 사이 어딨어? 자, 이제 우리의 승부 해야 된다.
덤벼라! 1라운드 승부는 내가 가져가도록 하겠다.
어딨지?
이만큼 읽어낸 마당에 내가 먹어야 돼.
아니지, 인생은 막타야. 나 아무것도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어. 여기 있다.
뭐야?
저건가?
어디?
여기 아파트 뒤에 있지 너.
경찰서다.
그렇구만. 아, 내 먹자 잘못 봤구만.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하! 아, 까비.
뭐야?
보트리스 장인!
아이스볼.
나이스!
야, 우리 완전 멋있어.
하! 보트리스.
오.
촉! 어이?
저 뭐야? 나이스.
와! 대현이 뭐야? 형님! 잠시만요.
사장님, 제가 후토로가 아니라고 방심하신 본데, 사장님, 조심하십시오.
진짜 이러다가.
헤더!
야, 그쪽도 카운터 안에 있어, 이 카모나.
아, 방금 솔직히 본 사람. 이거 방전 3대 맞추고 들어가서 카부토아리를 녹였어.
네, 봤습니다.
와, 진짜.
저라면 벌써 반격했을 텐데.
멋있다. 뭐야, 뭐야, 잠깐만, 야, 뭘로 죽인 거야?
방전 3대 플러스 카부토아리. <laughs>
나 내가 이길 줄 알았어, 당연히.
야, 그러니까, 와, 나 엔테이 하나라도 맞았으면 죽었다.
무서워,
나도 갑옷 다 달아가지고.
야, 이거 진짜.
야, 근데 이거, 야, 갑옷이 밸런스가 오지게 잘 맞네, 이거.
야, 근데 갑옷이.
<laughs>
에바 참침.
와.
아, 잠깐만, 나
아, 막 다 아깝다.
인벤토리 좀 꽉 저거 해야겠다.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나?
CI 쳐요, CI 쳐요.
오케이. 다시 벗고, 새롭게 능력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라운드 승부!
근데 이제,
하, 엄청난 공격기와 폭파 그리고 달달한 이동기로 첫 번째 라운드를 점거했습니다. 제가
좋네요.
근데 좀 해보니까 알 것 같지 않아요? 약간 밸런스가 누가 그 누가 강한지가 나와. 누가 무슨 특징이 있는지 대충은 나왔어.
내가 볼 때는 아직 아까 말 많이 하시던 분들은 능력 활용이 아직 덜한 것 같아.
일단 뭐 켄정이랑 그 자또는 내 패도 안 되면 무조건 반사야.
아, 맞다 이거.
무조건 빈사 상태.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 2라운드 누가 될지 알지?
참고로 아까 저는 의수를 한번 잘못 썼기에 한 번밖에 못 쓰고 죽었어. <laughs> 2라운드 잘 하셔야 됩니다.
맞아, 맞아.
두 번의 실수는 안 쓸 거거든요, 저는. <laughs>
어허, 빠르게 가자고요. 쓰게.
오케이.
감사하고.
고고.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이긴다.
전장 이동.
전장 이동 좋다.
전장.
뭐야, 왜 다 부서져 있어? <laughs>
아니, 이거 최후의 차례구만.
아, 역시 미친 특집이야.
젠장, 핵전쟁인가?
역시 미쳤어.
핵전쟁답구만. 좋아. 자, 그러면은 킬타임은 2라운드부터는 1분으로 하도록 하지. 지금부터 1분 뒤부터 바로 킬 타임 시작하도록 하겠다. 2라운드
그렇군요.
Let's get it.
시작이다. 자, 일단 여기서 1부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2부에서 마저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 뿅.